딜이 나오겠지.
<clears throat>
딜 딸려서 질 것 같은데?
음.
왜 클리브 딜을 생각하지 않는 거지?
별.
클리브는 없는 애야 저거.
버리고 보는 건가?
아, 걸러야 돼 클리브는.
근데 클리브 서, 저거 서포트에 공격력 붙어있던가? 사 퍼센트?
근데 클리브 서포트 안 좋은 것 같아. 진짜 그냥 공이면 공, 방이면 방 이렇게.
저거 서포터 공격력 붙어있지 않아?
아, 그래?
공격력 붙어있으면 클리브 별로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내가
근데 이거 클리브 방으로 해도 괜찮던데 나는?
안 클리브?
아니, 방목에 그거 그 찬호가 하는 것처럼.
근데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필열지 그냥 방어못이라 가지고 졸라 세요 그거 들어도.
너 어떻게든 후반까지만 가면 얘가
방클립 맛?
근, 근데 초반에
빛을 발하긴 하는데.
클립 쓰레기야.
힘 졸라 못 써. 근데 그러면은
어.
쓰레기, 쓰레기. 아, 별로야. 아.
근데 대신 회탱 같은 거 만나면 후반에 회피 졸라 잘 쓸걸?
나도 이것만 하고 입을게.
아, 새끼.
바람의 이거 말고 칠번 서클.
아, 난 다음 달까지 체급이다. 졸라 고통스럽네.
나처럼 두 개를 파. 내 이걸로 존나 이, 이 퍼센트 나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인가?
그래서 나한테 왜 말 씹냐고 뒷 보낸 사람이 저기 있다고?
음, 이다정?
그때 같이 보냈으면서
어, 이다정?
그거 보고 좀 상처받을 뻔했는데.
이다정. 모든 건 이다정.
아, 이다정 나보다 뚱뚱한 게 게임도 튕기고 뚱뚱하고.
다정이 근데 돼지라고 하는데 뭔가 한 오십, 한 삼, 사십 나올 것 같아.
나도 이것만 하고 입을게.
아, 지랄이야. 아,
반피 엘리셔
아, 어? 물었다.
나왔다.
나이스.
이거 스텝 빠지면 클라이막스 박을 수 있는데. 클라이막스, 아! 뭐야, 저거 왜 빠져나가? 관절인데?
다음으로 넘어가겠어.
관절 맞고 왜 움직여? 씨발. 씨발, 사이퍼즈. 봤지, 방금? 저기서 관절 맞았는데.
야, 저거 왜 빠져나가냐?
관절 맞고 바로 클라이막스 박았는데. 좀 어이가 없다. 개 거지 같은 거.
뭐야. 아, 너 숨어있으면 뭐 할 거야, 이 새끼야.
오래 걸려.
연더 빠지. 나, 연더 언제 피해?
일단 화원 빠졌어.
아, 씨.
한 명이야?
아, 늦었다.
일단 드니스 노스페.
테니스 개피. 나이스.
커 잡았어. 벨저 공 빠지고. 이거 경유 없어.
컷.
네, 이것만 하고
열자, 어, 왼쪽에서 났는데? 저기 있네.
아, 씨발. 개피야.
엘리샤 커?
엘리샤 개피.
엘리샤 커.
나이스.
한 번은, 아, 안 되나?
<clears throat> 그래,
아, 반절이야.
<clears throat> 엘리샤 개 못한다.
그만해. 열자 끝? 뭐야, 이거.
나이스. 그래도.
어, 아, 씨발.
다음으로 넘어가겠.
어, 드니스 클라이막스거든? 두 명이다. 드니스 컷이고. 피. 뭐야, 이거. 미치야! 반피.
아닌데.
아무것도 안 보여. 한 대.
디제이 병신 같은 놈아.
아. 아, 나 데키아 이름 꿈에 나온 김호봉으로 바꿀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laughs> 날기소 인형 누구야?
이봐.
아니?
아, 아갈질 하니까 존나 편하구만.
아, 엘리셔? 에? 제 아가리질 했어, 혹시?
아마 이것만 하고
아니, 근데 내가 시켜놓은 건데?
아, 그래?
그것도 내, 이거 내 아이디 아니잖아.
누가 아이디야, 그러면?
내 부계. <laughs>
독감 다음에 저거야? 딴?
야,
딴.
잘 버틴데요. 아, 씨발.
아니, 지금, 살고 싶다 말해.
너 빨리, 너 빨리 들어갔어.
살고 싶다 말해. 관절 줄게. 클리브 가고 있긴 하거든. 있어. 아. 어, 나이스. 하나 잡았다.
이거 말고 칠 번 샘플.
잡았고, 또 잡았고. 더블, 아, 리사.
아니, 쟤네 왜 탱커 하나를 못 녹여?
누구?
쟤네.
상대 딜러가 그냥 할 줄 몰라, 딜을.
이 딜캐를 뭐 하루 종일 잡고 있어.
쟤들 나 무시하고 사고 쳤어.
왜 무시하는 거래? 내가 볼 땐 무시해도 이득이 없어 보이던데.
<clears throat> 나 스펙 죽어도 안 쓰니까 히카가 공격을 안 해. <laughs>
<laughs>
개꿀.
좀 재밌네.
<clears throat>
나 이것만 해주십시오.
아, 나 빨리 이 허리 뽑고 싶다.
아.
슈퍼맨 허리인데.
아, 뭐야, 씨. 진다, 너.
방어력 상승. 이거 크바이, 바이크에 클라이막스 막으면 드니스 죽겠다.
어.
야, 차라리 드니스 때려봐.
아,
뭘 쳐다봐.
이거 잡았고 일단. 살려줘!
아.
일단, 벨저는 죽었겠다. 느려. 응? 뭐야. 음, 우리 클립을 점프 침착하게 잘하는데?
나
레베카 노장도 뭐야? 아까 졸라 잘 죽던데 난.
그는 좋은 디아나였습니다.
아, 귀찮아. 아, 공격만 할머니 같아, 룩.
뭘 할머니 같아.
<laughs> 할머니 같아, 아, 할머니가 왜 토끼띠는 왜 했어? 아, 공격.
옆에 벨저 들어간다.
아, 아, 이거 철컹몬. 이거 트루퍼 먹혔다.
음, 넌 죽어 대신.
얘도 트루퍼 왜 저리 늦게 잡, 못 잡지? 존나 오래 걸리네. 이제 잡았다고? 존나 느리다. 나 왼쪽으로 돌아갈게. 하나를 노려볼까?
뭐야.
두 명.
참으려 금방 끝난.
다 잡았고.
개꿀.
가엽고 딱 한 자루다.
성의를 표하지요.
어, 지옥계 성불시키고.
누가 지옥계 소리를 내었는가?
이것만 해주십시오.
근데 우리 클립이 좀 화난데, 이 새끼.
아, 쟤 아까 내가 관전에서 보니까 꽤 침착하게 잘하더라. 벨저 상대하는데.
클리브, 내가 잘 물어, 물었으면 잘 봐줘라.
어씨. 언제 박사인데.
딱, 내, 내 뒤에 딱 있어, 제가.
꽤 침착하더라, 딜하는데. 바지라고 생각 안 하고. 어? 캐럴이잖아? 좀 맛있어 보이네.
아, 뭔데, 너.
이제.
아, 씨, 아.
백화 반? 와, 졸라, 아, 우리, 아, 우리 철컹몬 졸라 세잖아.
다음으로 넘어가.
그만해. 치카 개피.
진짜 개필하면서요, 아저씨.
아이, 이때 안에 있으니까 피가 차는 거지. 아, 아.
배달?
다음으로 넘어가.
어, 피 일이야, 씨, 어떡하지?
이거 말고
이리 와.
아니다. 한번 뒤져야겠다.
어, 우리, 우리 디아나 어디가?
잠깐만.
헐, 자살했어.
치우고 와야지.
아, 김원준.
이거 말고 치로스.
다 피해줘, 클리브야. 내가 해야지, 너. 엄마 가지마.
탱커 잘하는 법 공유해줄까? 죽을 때마다 네 목숨이 깎인다 생각을 해. 오붕아.
아,
그러면, 그러면 절대 안.
그럼 우리 김호보고 목숨 아까운지 모르는 거잖아.
어, 그래.
이거 말고 치로스.
어우씨.
아, 맞을 뻔.
맞을 뻔.
아플 뻔.
아플 뻔.
어?
어, 잠깐만.
아니? 아, 씨발.
어, 나이스. 다 땄다. 아, 피가 안 보여. 피날레. 베이스 피날레. 레베카도 피날레.
야, 데이스킬.
잡았어, 이거.
다음으로 넘어가.
파인.
아니?
증의의 사도. 잡아, 백화 한 대. 백화 잡았다. 어, 안 죽어, 안 죽어. 어, 왜 이리 안 죽어, 이거.
씨발.
아, 백화 졸라 안 뒤지네.
아, 커피가 아니야.
아, 아프다, 이거. 아이씨.
아, 아, 씨발. 백화 피로 졸라 안 뒤진다.
도망쳐.
그만해.
야.
나와. 벌써 나와야 돼. 기보범 죽어. 목숨 아까운 줄 모른다고, 저거.
아, 죽었다, 저거. 나이스.
참으려 금방 끝나네.
캐롤 뭐 미친년.
맞다.
역시 미질돌이.
나 이혈이 뽑았어. 아. 아, 노스텐데. 관절 안 나오네. 아, 공격몬.
아, 아.
커피가 아닌데.
아, 저거 잡을만 했어.
빨리 가서 맞아봐.
할머니, 이건 뭐.
아.
뭐냐, 민퍼 리 안 찍었냐, 쟤?
아.
아, 사람 새끼인가? 저거 일 인 찍었, 일 인이네?
근데 졸라 나파.
야, 나온다.
존나 나파, 이거.
응? 뭐야, 이거? 너 뭔데?
빼야돼. 카인, 카인 한다.
아.
과연.
아, 네, 디스 한 대였는데. 어, 디스패드 없잖아. 어, 아, 진짜 안 되네. 쟤들 졸라 안 뒤지네. 내가 삼장을 안 뽑았어.
그냥 이것만 하고 입을게.
졸라 안 되는 뭔 뜻이.
아니, 우리 목숨 아까운 줄 모르는 김오봉 왔잖아. 저 앞으로.
다시 그 목숨 버리러 갑니다.
아, 이번 내가 살려줄 거야. 나 허리 다 찍었거든? 회피도 올라, 이제. 회피도 오른다, 이거.
아, 이 씨발년.
개인할래. 아, 씨발, 나한테 막았어. 와, 씨. 존나 많이 맞았다.
참겨 한바퀴.
나한테 세 발을 막았어. 와, 뭐야, 이거. 너 뭔데? 뭐야, 이거. 씨발. 야, 해피 십 퍼센트.
됐어. 저 트로피는 폐기야.
나 페카랑 일 대일하고 올게.
올 때 메로나.
아, 아, 도망갔어.
아, 렉 걸렸어. 아.
아, 쏘다, 돌라인.
야, 이거 말고.
아. 이거 단절 임팩트야.
아, 씨발, 카인도 있잖아. 아, 뭐야, 콩카인이네? 아이고.
나이스.
참겨 한바퀴.
내가 단절 임팩트로 치료해줄게. 좋아. 포장 가봐잖아. 아니야? 저놈을 쫓아. 마머니.
이거 말고 칠 번 쓰는.
<laughs>
아니, 나갔어. 상당히 불편하대.
어, 이놈을 잡아. 아. 빨리 저놈을 잡아.
아, 씨발.
다음으로 넘어가.
잡았다. 아니, 우리 공, 공머니가 에이스를 먹었잖아.
공격 뭐하니, 팜?
어, 김호봉.
그 물리면 궁, 궁 깔고 끝 아님? <laughs>
Task off. 케이스 확보 상태는 만족스럽다.